저희 그러면 한 줄 평씩 하고 이번 숙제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한 줄 평이요?
네.
텀블벅에서도 희망을 보았다.
<laughs>
너무, 너무 좀 거창하게 얘기한 것 같은데, 제 의미는 이런 의미예요. 아, 텀블벅에서도 괜찮은 게임이 또 나왔구나.
엄밀히 얘기하면 국내 작품이죠. 그러니까 국내
네네네.
그래.
보드게이머 제작자분들 중에서 이런 걸출한 게.
맞아요. 그래. 그러면은 텀블벅은 지울게요. 전 텀블벅이 별로 안 좋은 게 많아서. 그냥 국내 제작자분들 뭐 그냥 저는 응원합니다. 전 딱 아니, 국내 제작자, 그러니까 아, 이걸 뭐라고 얘기를 해야 되지? 되게 정말 의미 있게 얘기하고 싶은데, 저도 제 몸 상황이 좀 별로 안 좋아요, 사실은.
거기까지 하시는 게? <laughs>
<laughs> 저는 앞이 잘 안 보이는 상황이라 지금 수습이
거기까지, 네. 뭐 수습 안 되면 수습 안 되는 대로 거기까지.
<laughs>
그냥 느낌 아시죠?
<laughs>
네, 그냥 그 느낌으로 가세요. 아, 오늘 참 정리 안 되게 말했네.
네. 몽크루님은요?
저는 이제 Luffy님 그리고 두둠 크루 분들이 시리즈를 내주셨으면 좋겠어요. 꼭 이 게임의 연속으로 뭐 확장 이게 아니라 미들박스 시리즈 뭐 이런 식으로 해서 확실한 그 아이덴티티를 가지고 만드셨으면 이게 우리 게임이다.
아, 그래, 맞아요.
그런 것들을 쭉 내주시면 정말 모아볼 만한 게임인 것 같아요.
와, 이 정도, 동의함. 지금 되게, 몽크루님 말씀 들으면서 상상해봤는데 되게 괜찮을 것 같아요.
레인트리님 수습이 안 되셨지만 전 잘 수습했습니다.
아니, 좋겠다.
네.
<laughs> 잘하네, 좋겠네.
<laughs> 근데 이 정도 볼륨에서 진짜 그런 정도 시리즈로 나온다면 진짜 컬렉션할 맛은 나겠네요.
네.
저는요, 내 20분의 재미.
<laughs>
진짜 재밌었어요.
돌려줘, 이거였네.
그거는 재미없을 때 하는 얘기잖아요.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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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20분의 재미 돌려줘.
여태 재미없다 그랬는데, 아, 여태 재밌다 그랬는데, 재미없다 그랬대.
그냥 한번 웃기자.
아니, 무슨 말씀이세요?
아, 이게 저도 지금 말려가지고,
<laughs> 아니, 갑자기 몽크루님이 저를 막 디스를 <laughs> 재미없다 그랬대.
여태 재밌다 그랬는데,
그냥 한번 웃어 웃기자고 한 거예요. 저 다시 얘기할 거예요.
뭐 다시 얘기하세요. 그대로 가세요.
끝났어요, 끝났어.
끝이야.
싫어, 싫어. 다시 얘기해.
편집당해요. 그랬다가.
편집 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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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득 잘라드려야죠. <laughs> 아무튼 <laughs> 20분의 재미.
너무, 너무 바보 같았어.
진짜 꿀잼. 진짜 오히려 <laughs> 그 단점에 났던 얘기인데 그림을 패키지를 보고 살짝 실망 있잖아요. 이렇게. 아, 무슨 게임이지?
에스노스인가요?
아, 에스노스는 그래도 그 퀄리티는 있는 에스노스.
<laughs>
취향의 차이였지, 에스노스 그림은. 이건 약간 좀 아쉬웠어요.
그래서 저는 이것도 내가 또 <laughs> 우리 숙제 방송인데 걱정된다 로 시작했다가 딱 게임 해보고 재밌게 하고 아무 걱정이 안 되기 시작을 했어요. 이 방송하는 내내 아무 걱정이 없었어요, 사실. 숙제 방송이었지만 딱히 저는 빈말로 말씀드린 것도 아니고 진짜 괜찮아요. 라스베가스보다는 진짜 100배 낫고요, 여러분. <laughs> 제가 보기에 라스베가스보다 훨씬 나아요. 근데 이제 라스베가스라는 게 워낙 명성치가 단단한 게임이다 보니
그쵸.
그 아성에 도전을 하기에는 명성치로서 좀 부족할 수는 있어도 이 필러 게임. 뭐 메이저 게임은 되기가 어려워요. 근데 필러 게임으로 그 자리에서 라스베가스도 사실 몇 판 내리 하잖아요. 막 꽂혀가지고 막 계속 라스베가스만 하자고 한다, 난리다. 이런 모임들이 간혹 있는데 이것도 그 수준이에요. 앉은 자리에서 진짜 한 두세 판은 계속 하고 싶은 게임. 은근히. 은근 매력이 되게 넘쳐요.
그래요. 저는,
네?
일러스트가 조금 그래서 그렇지. 네.
네?
제 한마디는,
<laughs> 아니, 하셨잖아요.
<laughs> 끝났어요.
제 한 줄은, 아, 좀 해줘.
끝났어요. 아니.
오랜만에 만났는데.
한마디만 더 하면, 저는 이 크루분들이, 딴 얘기잖아요.
너 그만해. 넌 왜 해? 넌 안 한다며.
크루분들이, 뭐, 당장은 아니겠지만, 더 게임들을 많이 내시고, 좋은 게임들이 나오면, SN에도 가셔서,
응.
그거는 이제 자비가 많이 드니까 그거는 그분들의, 예.
그리고, 그건 어쩔 수 없는 거지만,
이거 많이 팔아서 돈 많이 버셔서 SN 가세요.
퍼블리셔도 한번 외국에 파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저는, 이건 좀 그런가? 비교해서? 너무 비교를 하나? 텀블벅에서 현재 굉장히 극과 극으로 비교되게 굉장히 극으로 날고 있는 게임이 하나가 있어요. 위에 상위로.
아!
네.
안 봐서 모르겠다. 텀블벅.
홈즈,
셜록 앤 홈즈요.
아, 그거 텀블벅이에요?
아니요, 텀블벅이에요.
텀블벅에서 하고 있어요.
그게 왓슨
와디즈인 줄.
아, 왓슨 앤 홈즈구나.
앤 홈즈. 네, 왓슨 앤 홈즈.
셜록 앤 홈즈가 아니라. 네.
셜록 앤 홈즈가 아니라 왓슨 앤 홈즈.
나 와디즈에서 하는 줄 알았는데.
아니에요.
텀블벅이었구나.
텀블벅에서 현재, 근데 그게 뭐 성공치는 말을 할 수가 없어요.
네.
거의 다크소울급 성공치예요. <laughs> 퍼센테이지로만 따지면.
국내에서는.
왜 굳이 다크소울을 언급하세요?
<laughs> 3인가 그러잖아요.
아니, 다크소울이 어마어마하게 성공치를 달성했잖아요.
킥스에서.
네.
아,
역대급 3위잖아요. 지금 이거 역대급이거든요. 왓슨 앤 홈즈.
킹덤 데스로 하지.
네.
그래요.
아무튼 그런데 왓슨 앤 홈즈는 사실상 허들이 많이 있다고 보거든요.
저격하는 줄 알았어.
굉장히 gamers한 게임이고
그거는 커들 있어요.
네, 맞아요.
그건 취향도 많이 타고요.
추리라서 취향을 좀 일단 많이 타기도 하고요.
그리고 중요한 거는 왓슨 앤 홈즈는 국내 제작자가 만든 게임이 아니에요.
아, 그쵸.
네.
그래서
한글판이죠.
마치 그냥
비교가 좀 애매하다고 제가 말씀드렸던 이유가 그렇기는 한데 걔도 그리고 볼륨도 있다 보니 가격대도 좀 있어요. 그런데 내가 gamers한 게임을 원하는데 왓슨 홈즈는 아니야 라고 하시면은 이게 굉장히 괜찮은 선택이 될 수 있어요.
그러겠죠.
이 스파르타 스쿨이.
아, 이게 사실 일러스트에서 되게 gamers하게 진짜 안 느껴져가지고 죄송한데 스파르타 스쿨 이게 일러스트가 gamers하게 안
맞아.
<laughs>
느껴져요. 정말 하면서 제가 처음부터 교육용인가라고 생각을 했을 정도로.
뒤에 방패 들고 있는 스파르타 전사 아저씨도 약간 동네
이게 투구 벗으면 되게 착한 막 마동석 같이 <laughs> 그럴 것 같고.
어쨌거나 저희 그만 까고요. <laughs> 일러스트 그만 까고요. 일러스트레이터 분도 듣고 있을지도 모르는데.
어쩔 수 없어요, 그거는.
네.
저는 확실히 얘기해야 돼요, 일러스트만큼. 그래서 이제 제 한 줄은,
<laughs> 아니요, 끝났다니까.
아니야, 나 얘기할 거야.
<laughs> 그만하세요.
아니야.
죽을 것 같아.
또 아픈데, 또 아프, 또 아프. 자, 제 한 줄은, 야, 그거 1분도 안 걸리고 너가 끊어갖고 더 오래 걸리잖아. 지금 뭐 1시간 넘었구만, 지금. 제 한 줄은 그냥 간단하게 얘기할게요. 제작진분 수고하셨습니다. 네. 여기 당신을 응원하는 사람이 한 명 있습니다. 전 딱 이렇게 할게요.
저희 모두가 응원하고 있어요. 네, 한 명이라뇨.
전 이렇게 말로 했습니다. 이 둘과는 달라요.
<laughs> 아유, 오랜만에 방송하셔가지고 레인트리님도 감을 좀 잃으셨네요. <laughs>
눈이 앞이 잘 안 보인다고요.
네, 어쨌거나 정말 정말 저희 많이 응원하고 있고요.
네.
저희 오늘의 숙제 방송 처음이었는데 사실은 재밌게 들어주셨으면 좋겠고 제작자분께도 뭐 저희가 쓴소리도 했고 했지만 좋게 들어주셨으면 좋겠고요. 저희한테 또 게임 주셔서 굉장히 감사하고요. 잘 해봤습니다. 네, 잘 해봤고요. 게임 재밌었고요.
그리고 숙제 방송이라서 약간 색안경을 끼고 들으실 수도 있어요. 선입견이 들으시는데 선입견 있게 들으신다고 하시면 어쩔 수는 없지만 저희가 이거는 얘기할 수 있는 게 예전에도 얘기했지만 저희 진짜 이건 베리님 한마디 딱 듣고 아, 베리는 진짜 아예 각오를 했구나 한 게 우리 그거 있잖아요.
끼고 들으셔도 돼요. 네. 무슨 각오요? <laughs>
자신 있으면 갖고 와라.
그때.
네.
이거는 이제 저희끼리 한 얘기인데 야, 우리 만약에 뭐 이렇게 뭐라고 그 만약에 그 주는 사람 쪽에서 뭔가 이렇게 막 좋게 얘기해달라 분명히 그런 말이 오고 간다 할 때 우리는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되지? 근데 베리가 그래서 베리한테 딱 한마디 한 게 우리는 그냥 이렇게 얘기해.
제가 그래서 그때 대놓고 말씀드렸잖아요.
자신 있으면 갖고 오세요. <laughs> 그 말 듣고 얜 됐구나. <laughs> 얜 믿을 수 있구나.
<laughs> 아니요, 그리고 저는 제가 이 숙제 방송은 사실 대가로 받은 게 없어요.
그냥 뭐, 예. 이게 다, 예, 예.
이미 시제품으로 나온 게임? 네, 게임 하나? 근데 그 게임 하나는 뭐 사실 제 거라고 말하기는 좀 그렇기 때문에 저희 베레몽의 거라고 <laughs> 이거.
그렇죠. 이걸 뭐 3등분해서 자를 수도 없고, 우리가 뭐 솔로몬도 아니고 뭐.
네, 저희가 뭐 대가로성으로 뭐 고려를 받은 것도 아니고 뭣도 없기 때문에 사실 제가 고려를 받으면 굉장히 색안경을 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아, 돈은 모든 걸 가능하게 하죠. 재화는 모든 걸 가능하게 합니다.
<laughs> 저는 그런 사람이기 때문에 저는 돈 주시면 당연히 해달라는 대로 해드립니다.
네.
아, 원하는 방식으로.
립서비스. 그럼요. 립서비스 다 해드리고 이 게임에 대한 단점은 얘기하지 말아달라. 그럼 전 해드립니다. 네, 당연히.
아, 딱, 설명 한 20분쯤에 단점 <laughs> 설명 한 20분쯤에 단점 한 10초 얘기해 주시고, 뭐, 그 다음 장점 얘기해 주시면 그대로 싹!
자본의 힘은 위대한 거죠. 그럼요, 그럼요.
타임라인대로.
그럼요.
아,
네, 루피님하고 제가 연락을 하면서 받을 때 그 얘기를 드렸어요.
네. 네.
저희 정말 가감없이 이야기할 거다.
네. 근데 왜냐면 저희가 그 얘기할 때 베리님이 애초에 그걸 못 받고 돌아왔기 때문에, 몽크림이나 저나 더 어떻게, 할 수밖에 없었어요.
괜찮으시냐. 네. 그렇게 하는 거구나. 네. 그렇게 말씀드렸는데도 아, 괜찮다고 흔쾌히 주셨던 거거든요.
자신 있으면,
진짜 그럼 진짜 Luffy님 자신 있으셨던 거야. 그렇게 말씀하실 정도면 진짜 자신 있으셨던 거예요.
맞아요. 어쨌든 돈 주고 판매하는 입장에서 싫은 소리가 나온다는 건 좋은 게 아니거든요.
그렇죠.
Luffy님 잘하셨어요. 진짜 자신 있어 할만하세요. 제가 진짜 응원드릴게요. 쌍따봉. 와. 우와.
<laughs>
<laughs>
자, 그래요. 어쨌든.
나중에 진짜 한번 직접 뵙고 여기 스파르타 스쿨에 사인이라도 받아놔야겠어요. 박스 한쪽에 사인본, 작가 사인본.
그래요.
이거 택배로 보내드리고 사인본 다시 받으시죠.
사인해서 그 안에 택배비 넣어서 5,000원.
5,000원 넣어서.
<laughs>
아무튼 네. 저희 처음 하는 숙제방송이었는데요.
어쨌든.
저희 이런 숙제방송 종종 하고요.
네.
자본이 들어간 숙제방송도 합니다. 자본이 들어간 건 <laughs> 자본가에 맞춰서 커스터마이징 방송으로 잘 해드릴 거고요.
<laughs> 커스터마이징. 네.
어쨌든 자신 있으면 가져와봐라 1탄 스파르타 스쿨.
야,
어쨌든 베리님은 좋다네요.
자신만만하셨어요. 저는 완전 저희 뭐 오를량도 해드릴까요?
아, 원래 해야죠. 아, 깜빡했었네.
오를량 해야죠. 저는 어쨌든 실질적으로 해야 되니까. 모임 일주일 한 달에 4번 간다 기준. 전 2번 갈 거, 전 2번 정도는 할 수 있으니까 24니까 한 번 더 할 수 있으니까 25.
24?
오, 많이 잡으셨다.
많이 잡았죠. 그만큼 짧게 끝나고 할만합니다. 딱 사람 그러니까 먼저 와서 기다리면서 하기에 정말 좋은 게임이에요. 시간도 괜찮고. 제가 가지고 있는 게임 중에는 이렇게 간단하게 할 수 있는 게임이 요즘 그리 많지 않아서 이 게임은 괜찮다고 봅니다.
저는 15 드리겠습니다. 한 달에 한 번 할 만한데 그때 판수는 여러 판 해요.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필러 게임이라고 한 판 하고 지나갈 만한 게임은 아니고 그 자리에서 앉아서 여러 판 다 해플 할 수 있고 인원 바꿔서도 할 만하고요. 대신에 눈치나 bluffing이나 좀 대놓고 하는 딴지 있잖아요. 이게 진짜 대놓고 하는 딴지잖아요. 앞에서 네가 투자한 거 죽음 사지로 밀어넣고 탈락시키고 막 이런 류라서 그런 거를 조금 불편해 하시는 분들이라면 안 하시는 게 낫지만 그거를 저희처럼 즐겜러로 다 즐기는 사람들 사이에서 진짜 좋은 게임이에요.
이건 진짜.
그리고 제 취향이에요. <laughs> 남의 거 사지로 밀어넣고 내 거 살리고.
그쵸.
<laughs> 네.
저 첫 인상은 진짜 올랭이 2, 3 그랬어요.
아, 첫인상이.
네.
게임하기 전에.
저도 첫 풀 할 땐 그랬어요. 저도 첫 풀 할 때 이거,
전
저는 첫풀하기 전에는 인상이 빵인데. <laughs> 네.
<laughs> 작가분하고 하면서 그냥 랜덤 같은데 그냥 이랬는데 하면 할수록 게임이 괜찮아지면서 지금 생각하기에는 뭐 저도 한 10에서 15 올레양 정도?
아, 괜찮아요. 한 달에 한 번이면 진짜 괜찮은 게임이죠.
네. 초심자한테 해볼래? 하면서 들이밀고 잠깐 쉴까?
아, 초심자는 괜찮아요.
하면서 한 번씩 하고.
저희 폐기시킨 방송이나 나간 방송 중에는 빵오를량도 뭐 이렇게 심심찮게 있었는데 그거에 비하면 훨씬 뭐,
아우, 빵오를량이면 양반이죠. 이걸 왜 해요? 이랬는데 뭐.
아, 맞아.
<laughs> 전 안 해요.
<laughs> 근데 그런 게임들하고 비교를 하자는 게 아니라 정말 괜찮은 메이저가 되기는 힘들어요.
이랬어요. 전 이거 하자 그러면,
볼륨 특성상도 그렇고
메이저는 좀 힘들어요.
그쵸.
그런 위치, 그러니까 포지셔닝 잡은 거 자체도 필러나 브릿지로 괜찮은, 근데 정말 괜찮은 게임이에요. 저는 사실 그냥 라스베가스 한 판 하느니 이걸 할래요.
네, 저도.
이게 훨씬 그리고 라스베가스보다 덜 늘어져요.
아, 맞아요.
라스베가스 은근히 시간 되게 많이 잡아먹거든요.
많이 잡아먹어요. 라스베가스.
오인 엄청 먹죠.
네, 왜냐면 주사위 결과에 따라서 계속 굴리기만 해야 되는 경우도 있고 계속 그냥 패스되고 이러는 경우도 있어서 의외로 늘어지는 경우가 있는데 얘는 그럴 확률이 없어요. 일단 뭐 내가 주사위를 일부러 늦게 던지지 않는 이상, 네, 그럴 일이 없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네, 저희 그럼 오늘 방송은 이걸로 마치겠고요. 저희 또 첫 번째 숙제 방송 저는 참 괜찮게 마무리한 것 같아서 마음이 좋네요.
저는 약간 찜찜해요.
왜요?
한 줄 평을 두 번 해서.
<laughs> 그걸 까지 마시라니까.
그거 편집할 수 있으면 좀 해봐.
불가능하잖아요.
아, 편집점을 못 잡아서 근데.
<laughs> 네, 저희 이런 것도 다 나갈 거예요, 생짜로. 저 요즘에 편집 참 안 하는 거 아시잖아요.
알지?
아, 그러니까.
저희 레어하게 나갈 거예요.
알죠. 아주 잘 알죠.
레어하게, 날 것으로. <laughs>
아주 잘 알죠.
네, 오늘도 저희 종합보드게임 방송 베레몽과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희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